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조금 제가 더듬더듬 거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했는데요. 어, 이석증 치료하느라고 애 많이 먹었습니다. 우리 회원님들도 어, 항상 건강관리 잘 하셔야지 어, 또 만날 때 웃으면서 만날 수 있으니까 어, 건강관리 유심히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어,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어, 하고 같이 새로운 노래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완전한 가을 복장이죠. 그죠? 옷 색상이 네, 가을처럼 한번 입어봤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어, 뭘 배웠죠? 우리 어, 지난 시간에 사랑의 경계선을 배웠죠. 그죠? 박우철 씨 노래 굉장히 노래가 좋았습니다. 자, 사랑의 경계선 한번 오늘 첫 시간에 첫 곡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콩. 끊어진 인연의 강을 당신과 나 사이에 두고 다른 가슴 어쩌지를 못해 눈물만 떨굽니다. 사랑의 경계선을 넘지 못했던 바보 같은 미련이 울어 건너 건너 시간의 늪을 건너 당신께 가고 싶지만 바람 속에 길을 잃은 운명의 배는 세월만 태우고 가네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이 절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애달픈 이별의 강을 당신과 나 사이에 두고 시린 가슴 어쩌지를 못해 고개만 떨굴 뿐이다. 경계선을 넘지 못했던 바보 같은 미련이 울어 건너 건너 가고 싶지만 당신 길을 잃은 운명의 배는 세월만 태우고 가네요. 세월만 태우고 가네요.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어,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어, 지금 그 비대면 영상으로 배운 노래는 어, 저랑 같이 그 아이 컨택이라고 그러죠. 눈을 보면서 배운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계속 반복해서 어, 하고 있습니다. 한 번씩이라도 더 들으시면 조금 더 이해가 빠르실 것 같아서 어, 우리 그 지난 시간에 배운 노래 중에 나쁜 남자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굉장히 가슴을 저리는 애잔한 노래 나쁜 남자. 여기가 끝인가 봐요. 추억이 남아있는데 당신과 나 사랑한 건 하늘도 땅도 알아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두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걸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자, 우리 어, 여러 번 불러봤죠, 그죠? 아무래도 노래는 항상 복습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 귀에도 우리 회원님들 잘 하시는 어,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자, 이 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사를 음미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정인가 봐요. 가슴이 무너지는데 당신과 나 어쩌자고 그 약속 잊었던가요. 당신을 다시 한번 안고 싶지만 한 번 더 안아달라 그 눈으로 말하지만 더 이상은 아니란 거 당신도 나도 알잖아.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뜨거운 그 눈물 마르거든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잊어요 나쁜 이 남자. 아, 너무 가슴이 찡한 것 같아요. 그죠? 자, 어, 오늘 배울 노래는 그 우리 회원님들 세, 그 조금 생소하실 수 있는데 유상록 씨가 부른 그여인이라는 노래 있거든요. 그 이분은 발라드 쪽으로 이렇게 가슴 잔잔한 애잔한 이런 노래들을 굉장히 많이 부르신 그런 가수님인데 어, 소리도 좋고 굉장히 좋아요. 이 노래 어, 이 가을을 맞아서 제가 이 그 여인이라는 그 어, 그 여인이 가면 안 됩니다. 옆으로, 입을 옆으로 그, 그 여인. 항상 제가 아까 전에도 어, 얘기할 때 그 더 이상은 할 때 옆으로 입을 벌리잖아요. 그죠? 항상 옆을 가로로, 입, 입을 가로로 어, 그 여인 이렇게 어, 불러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일 절을 먼저 부르고 그 다음에 어, 또 유, 유심히 한번 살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화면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어, 유상록 씨의 그 여인 일 절만 우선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전조 간주 조금 줄이겠습니다. 꽃이 필 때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을 낙엽지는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추억 속에 묻혀버린 그 여인의 사랑을 외로운 밤을 지새우며 그제야 난 알았네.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사랑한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아하, 떠나간 여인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네, 대충 이런 노래인데 아, 목이 조금 메이는 것 같습니다. 노래가 참 좋죠, 그죠? 어, 가사 어, 한번 쭉 살펴보시고요. 어, 지금 어, 시간 관계상 하나하나를 다를 가사도 못 읽어보고 이래서 좀 안타까운 점은 있지만 노래를 더 잘 배우기 위해서 자, 우리 한 음절 한 음절 이렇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필 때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을. 자, 여기까지 한번 훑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그 음표가 많죠, 그죠? 자, 여기도 어, 셋 있다는 표, 그 묶어서 한 박으로 꽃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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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땐 몰랐었던 던 하면서 니은의 그, 어, 던, 이, 그 혀를 천장에 갖다 붙여야 던 니은 발음이 나오죠, 그죠? 몰랐었던 그 여, 그 할 때 입을 옆으로 그 여인의 사랑을, 랑을 다 붙여주셔야 돼요. 랑을 꽃이 필 땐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 사랑을. 자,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더워서 에어컨을 켜놨더니만 바람이 입으로 돌아버렸어요. <laughs> 자, 하겠습니다. 꽃이 필 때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을. 잘하셨습니다. 자, 한 번 더 넘어가고 같이 한번 다시 해볼게요. 낙엽지는 낙엽지는 가을 가을날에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낙엽지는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여기까지 한번 해볼게요. 랑을 낙엽지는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돌아가서 꽃이 필 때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을.
낙엽지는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잘하셨습니다. 우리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똑같아요. 음이 추억 속에 추억 속에 묻혀버린 그 여인의 사랑을. 앞에 소절하고 똑같죠. 그죠? 외로운 밤 지새우며 그제야 난 알았, 아니다, 넘어가야겠다. 자, 그제야 난 알았네. 여기까지. 자, 추억 속에 묻혀버린 그 여인의 사랑을 외로운 밤 지새우며 그제야 난 알았네. 자, 여기까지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노래가 어, 쉬운 노래가 아니에요. 자, 어, 지난 시간에 배운 사랑의 경계선도 마찬가지지만 어, 노래는 쉬운 노래가 없어요. 그죠? 자, 그 깊이가 더하고 어, 조금 그 어, 우리 멜로디 위주의 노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빠르게 그냥 경쾌하게 부르면 되는데, 이런 좀 깊은 노래는 조금 어, 힘이 들지만 그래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억 속에 묻혀버린 그 여인의 사랑을 외로운 밤 지새우며 그제야 난 알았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그 아까 앞에 하고 똑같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철없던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그 다음에 아하 사랑한 여인, 그 다음에 쿵 바람에 날리는 바람에 날리는 같이 붙여야 돼요. 바람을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자, 바람에 람에 같이 붙여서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그 다음 올라갑니다. 아하 떠나간 여인. 처음에는 떠나간 여인, 그 다음에 여기는 아하 떠나간 여인, 그 다음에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사랑을 사랑을, 여기를 잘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못 잊어 못 잊어, 여기까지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어렵죠, 그죠? 철없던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사랑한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아하 떠나가 올라갑니다. 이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한번 다시 한번 더 부르고. 철없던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사랑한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아하 떠나간 여인, 그 여인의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자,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어렵지만 그래도 힘을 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이 필 때 몰랐었던 그 여인의 사랑을 낙엽진 가을날에 그제야 난 알았네. 추억 속에 쉬고 묻혀버리시고 그 여인의 사랑을 쉬고 외로운 밤 지새우며 쉬고 그제야 난 알았네. 쉬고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떠나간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올라갑니다. 아하 떠나간 여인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자, 이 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떠나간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아하 떠나간 여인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한 번 더. 철없던 시절이었지만 아하 사랑한 여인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아하 떠나간 여인 그 여인의 깊은 사랑을 못 잊어 못 잊어.
네, 어, 오늘 어, 배운 그 여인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굉장히 이 가을에 또 정말 좋은 맞는 좋은 노래가 아닌가 싶습니다. 이런 또 감성적인 노래를 부를 때는 우리 회원님들하고 앞에서 눈을 보면서 이렇게 막 하면서 불러야 좀 더 이 감성이 살아나는데 어, 이게 너무 아쉽지만 어, 또 다음에 만났을 때는 또 그렇게 불러볼 수 있도록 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 어, 즐거우셨는지 모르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노래로 우리 회원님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